안녕, 해돈.
저는
오랜만이에요. 아우, 갑시다.
이제 빗속으로 들어갑니다. 누가 이렇게 비를 몰고 다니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그거 배낭을 메고 그 판투를 쓰는 거예요, 바보야.
그런 거야?
예.
보고
저희는 지금 통영 버스터미널에 내려서 어, 찜질방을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새벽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사실 뭐랄까?
네.
우중 백패킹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진짜요?
네. 아닌가?
아, 이리로 가는 거 맞아요?
네. 쭉 가면 돼요. 아니 잠깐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검색하고 갈게. 이렇게 확인하고 갈게요.
그래도 아까보다 비가 좀 그쳤죠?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봐봐요.
뭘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비, 비가 오니까 트레킹을 좀 일부만 하던가.
해봐요. 응. 전 좋아요. 전 욕지도에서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조금 걷고 경치 구경하는 거 좋아요.
응, 몰라. 고등어회를 이제 들고 올라가야 되니까.
고등어 회 들고 올라가봐.
예, 그니까 그쵸.
뭔데?
좋다고요. 아이가 약간 통영이랑
나 통영이랑 좀 안 맞나 봐. 아, 어떡해.
게하를 가보는 건 좀 그렇겠죠?
전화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게하에?
네.
아.
아니, 이 비를 뚫고 왔는데.
이 망한 거 찍어요.
찍었어. 아니, 진짜 망한 거 맞아? 아닐 수도 있어.
어머, 아, 장사를 안 하고 있나 본가?
왜냐면 저기 불이 좀 오스름하게 있긴 있는데?
어, 그래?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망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뭐 운영 시간이
아, 그러니까 진짜 새벽에 이- 막은 건가요?
모르겠어. <laughs>
에 왔는데 찜질방이 망했는지 닫혀 있어서. 네, 중립 주공아파트 앞이요. 네, 감사합니다.
뭐래요?
응, 오래요.
오래요?
밖에서 기다리시겠어요.
아, 여기서 가까워요?
오, 육 분이면 갈 듯? 응, 아, 십팔 분은 걸리네?
뭐라고? <laughs>
네.
알았어.
근데
저희 비 묻었다고 싫어하시는 거 아니시겠죠?
싫었다.
아, 안녕하세요.
걸어왔어요? 네.
갑니다. 개야 입성 성공. 짐을 일단 풀자.
음, 그냥 잼 발라주시면 돼요.
응. 응. 헉!
완전 샌드위치.
어, 진짜?
응.
와우. 알았어요. 밑에도 사람들이 있, 있나 봐요.
아, 밑에는 남자인가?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눈이 왜 이렇게 부은 거 같냐?
저도 좀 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돈이 없으니까 택시를 안 타고 버스를 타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어때요? 응. 응. 지금요?
네.
그래서 나보고 지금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고 그거예요?
그렇다고 그래요. 아니, 빨리 와서 먹으라니까.
알았어요.
아, 진짜.
우리 그냥 나가기는 하는데.
네. 원래 개하는 그런 거.
아, 그래요?
네. 이제 본격적인 통영 백패킹.
본격 통영 백패킹?
본격적인 통영 백패킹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지금 어디로 갑니까요?
저희는 이제 삼, 삼덕항? 삼덕항?
삼덕항?
삼덕항.
저희 삼덕항으로 가는 버스 탑니까?
네.
저 개가 어제 우리한테 그렇게 짖은 건가 봐.
아, 그렇구나.
아, 귀여워. 어젠 그렇게 짖더니. 안녕. 이영. 어때?
좋나방.
그런가 봐. 아, 여기 보면 나오네.
응, 근데
오백 번대는 아예 지금 없나 본데? 아예 출발조차 안 했다는 게 아닐까?
아니, 근데
오백삼십 번.
여기가 삼덕항인가? 와, 근데 안개가 장난 아니다. 욕지 영동 골드고속. 삼덕에서 욕지 직통으로 가는 거네. 차도 엄청 많이 태워간다. 가자, 우리. 일찍 타서 자리를 잡, 잡읍시다.
자리를 안 꽂았네.
가자, 가자. 짠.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갑시다.
감사합니다. 어, 아, 네. 가방 끼는디? <laughs> 콘센트가 있으면 좋을 텐데.
뭐 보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우리 트레킹 어떻게 하지? 그거 뭐라고?
우리 여기에요. 내리는 거.
아, 난 제일 좋은 데 가고 싶어요. 만약에 조금만 할 거라면.
일단 우리 박지는 보통 여기.
대기봉?
예, 박지는 여기 보통 하고, 여기는 아예 텐트를 못 친대요.
아하.
근데 전망은 여기가 제일 좋.
전망 좋은 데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여기.
조금 힘들어도. 난 제일 멋진 출렁다리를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 어딘지 모르겠네.
왠지 여기, 여기만 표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제일 멋진 출렁다리가 아닐까?
그러게요.
펠리칸 바위 있는 곳? 어, 간다. 떠난다. 떠난다! 여기 누워서 잘라고?
어.
되잖아요.
저기서 한번 화난. 아, 맞네.
욕지도 도착했습니다.
네.
헤이! 헤이! <laughs> 저희는 지금 욕지 반점으로 갑니다. 저희는 쯔양이 간 한양식당이 아닌 욕지 반점으로 가서 짬뽕을 먹을 예정입니다. 이게 만 원짜리 탕수육인가?
네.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 짜라랑. 이게 뭐지? 돌문어 짬뽕?
돌문어 짬뽕.
욕지 돌문어 짬뽕? 어, 제 생각에 우리 시간 많을 것 같아요. 트레킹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될 것 같아. 지금 여기잖아, 지금 무무.
뭐?
무무 무비무지. 빵 굽는 섬, 섬 짓는 농부. 욕지도가 고구마가 유명한가? 쑥 머핀.
아, 여기 이것 봐. 뭐? 우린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아니, 우린 밖에 해야 될 것 같아.
아, 전 밖에도 괜찮아요. 음, 좋은데? 이게 뭐죠?
녹, 쑥 머핀.
쑥 머핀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무무라는 욕지도의 카페인데요.
이건 고구마 쑥.
이곳에서 짐을 보관해 주신다고 하셔서 빵을 하나 사 먹고 짐을 잠깐 맡기고 트레킹을 다녀올 겁니다. 괜찮?
괜찮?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냠냠.
이거는 먹고 나도 나중에 트름 나가 시금 들들 냄새 나고 그런 술 아니에요. 예.
고매순 먼저, 그 다음에 고매진.
어. 그렇죠. 이게 전주처럼 진하니까.
아, 맛있겠다. 해림마트. 해림마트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욕지도 마트에는 뭘 파는지. 우와! 어, 이렇게 두 개도 세트로도 파나봐.
응.
우와! 어, 생강 막걸리?
어, 그래서 여기 생강 막걸리가 솔직히 난 잘 모르겠고, 이제.
생강 막걸리 안 땡기는데 의외로 맛있을 수도 있어요.
아, 난 생강을 안 좋아해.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렇게 박스로도 파나.
우와! 우와, 그러게? 어, 나 진짜 다 사가고 싶다.
이럴 때는 백패킹인 게 너무 아쉽다.
그러게. 너무 아쉽다. 그리고 우리는 매물도도 가야 되잖아요.
그나마 거기 냉장고 있으니까 넣어놓기엔 좀.
애기들 진짜 사가야겠다. 나 사가야겠어.
아니, 그러니까 사가긴 사가는데 몇 병.
어, 오늘 나가실 거예요.
아니요, 난.
아, 그러면 돈 만 원 주면은 저 관광버스 있거든.
응.
자그마한 거. 그거 타면은
아,
아.
가이드가 설명 다 해주고.
아.
아.
그거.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좋다. 아, 내일은 괜찮겠어?
와, 진짜 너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고요. 뭐야? 야, 뭐해? 뛰어! 나 지금 허리가 아파. 출렁다리다.
갑자기 인간극장 됐어.
어, 정말 조그만 출렁다리네요.
네가 역으로 와요.
맞아요. 조심히 걸어요. 가자.
네.
지금 우리 어디로 가는 건데요?
아, 우리 이제 다시 짐을 챙기고 박지.
무무 카페로 가는 건가요?
네, 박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고등어 김밥 하나, 고매진 막걸리 한 병. 고매 순, 고매진.
순, 진. 얘는 십이 도, 얘는 육 도.
어, 어떻게 생각해?
음, 아.
응. 깔끔하면서 순한 맛이니까.
얘는요?
맛이 깊고 진한 맛이고.
전 깊고 진한 게 좋아요.
깊고 진한 걸 좋아해요.
어디 고등어, 어디 싱싱한 고등어 있는지 한번 볼까? 와!
재밌는 거 뭐.
안녕! 욕지도의 새천년 광장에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 저희는 지금 욕지도 새천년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대기봉까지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더워서 여기서 옷을 좀 갈아입고 출발을 해야겠습니다. 와, 화장실도 있네. 가는 겁니까? 네. 여기서 몇 킬로? 대기봉 모노레일 상부역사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이건 좀 기어가야 될 판인데? 아, 저기만 좀 급하게 오면 돼요. Come on, come on. 어우, 그 정도야?
미안해요.
대기봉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네요. 아, 이렇게 왔는데 지금 아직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요? 아, 진짜? 음, 진짜? 아, 진짜?
어떡하지?
<laughs> 가자. 절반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가자. 아니, 저 우비 잘 챙겨요. 아이고. 조심, 조심. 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조심히, 조심히 오세요. 데크가 보인다. 와, 와! 야, 여기야!
진짜요?
아!
여기래.
아!
아닌데?
여기야!
대기봉 사백이십 미터 더 올라가라고 되어 있는데?
아, 그래? 미안. 아니, 사백이십 미터나 더 올라가야 된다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심? 그렇네. 아니, 이럴 수 있는겨?
제발 계단을 열게 주세요.
야, 진짜 웃기다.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대기봉도 야영 취사 금지인 거 아니야 혹시? 드디어 다 온 건가? 드디어? 어디에요? 다 왔어요? 아니라고? 아, 나 배고파. 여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저 이제 진짜 배고파요. 와, 드디어 대기봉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해발 삼백오십오 미터. 야, 도착했다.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올 줄 알았는데. 아, 여기 아까 그 봤던 그 달, 달 여기 있네. 와, 와, 진짜 고생했다. 오, 화장실도 있어. 진짜 대박이야.
화, 화장실 문 잠겨 있어요.
아, 그래요? 와, 와, 진짜. 아. 아니, 이게 다 이러면 안 되지. 고매진 자색 고구마 막걸리.
한번 따봐. 뜯어줘. 뜯어달라고? 아, 아 그냥 그냥 돌리는겨?
아니, 한번 그냥 돌려봤어. 오! 자, 받으시죠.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색깔 좀 봐.
그냥 가득 따라서 이렇게 마시자.
네.
이거 나도 따라줘요. 짠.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아, 진짜 맛있겠다. 한 모금만 우리 짠해서 마시자.
네.
짠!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고생했어요. <laughs> 음, 고구마 나, 어, 저 여기 이- 이렇게 하고서 한 번만 찍어보면 안 될까요?
아, 맛있는데? 나, 나 맛있는데? 알겠습니다. 고등어 김밥 먹어볼까? 응. 음, 음. 맛있는데?
저희는 왜 씹지도 않고 맛있다 그래요?
고등어 향이 나잖아요. 아, 야, 빨리 와요, 진짜. 대박이야. 아, 대박이야. 와. 아, 진짜.
아, 이걸 보려고 어제 그렇게 고생을.
아니 이게 쌓여서 그런 거예요? 얼어붙은 곳으로.
아야. 뭐야?